혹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투자하신 분들 계시죠? 요새 잠이 안 오시죠? 가격이 하도 출렁출렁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런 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특별한 물건이 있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인가 나왔어요. 미국에서 테더라는 회사가 우리한테 사는 가상자산은 그 가치가 일 달러에 그대로 유-, 맞춰져 움직이기 때문에 크게 손해를 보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기 시작을 했고, 지금 페이스북이 디엠이라는 이름으로 비슷한 개념의 가상자산을 팔려고 합니다. 물론 그래도 가치는 조금씩은 움직이게 되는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비해서는 굉장히 안정되어 있지요. 그 스테이블 코인의 개념이 블록체인 기술이 만들어진 이십일 세기에 등장한 것은 아닙니다. 똑같은 컨셉을 구십 년 전에 이미 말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그 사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독일 사람 얄마르 샤흐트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천구백이십구 년에 패전국 독일 돈 받아내려고 하-, 승전국들이 애쓰지 말고 나를 믿고 독일에 투자를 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투자한 가치가 거의 변동이 없게 만들어줄게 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똑같은 개념을 이야기했습니다. 얄마르 샤흐트는요, 독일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독일 변방, 지금은 덴마크 땅이 돼버렸습니다. 거기서 아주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요, 어렸을 때 친구들한테 많이 놀림을 받았다고 해요. 그렇게 자란 탓에 이 사람 마음속에는 출세욕, 명예욕, 권-, 공직에 대한 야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생은 혼자야, 친구 다 필요 없어, 나만 잘나면 나는 성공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유아독존적인 생각을 갖고 컸습니다. 그때 독일은 아직 그 독일 제국이었기 때문에 독일 사회의 지배계층은 융커 계급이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융커 계급은 서-, 영국이나 프랑스로 치면 기사 작위에 해당을 하는데, 결국 군 출신이 독일 제국을 이렇게 지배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얄마르 샤흐트는 어떻게 하면 경찰이나 군하고 가까워질 수 있을까 하고, 자기는 군인, 눈이 나빠서 군대도 안 간 사람이 하고 다니는 복장은 항상 군인하고 똑같았어요. 풀을 매긴 빳빳한 와이셔츠, 그것도 목까지 올라오는 이 그 군복을 연상케 하는 그런 복장에 항상 단정하게 옷을 입고 다녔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자기가 출세를 해가지고 상위 계층으로 올라갈까 해서 결혼도 융커 계급의 장교의 딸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드레스너 은행이라는 곳에 다녔었는데 자기가 은행 임원이 되려면 결국 군부하고 좀 가까워져야 될 생각을 하고 재능 기부를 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끝, 시작되었을 때 독일이 벨기에를 지배를 했잖아요. 그래서 독일 군부가 벨기에를 지배할 때 필요한 인력을 모집을 합니다. 벨기에에 가가지고 금융위원회 간부로 일할 사람 손을 번쩍 듭니다. 제가 월급이 줄어들어도 좋으니까 국가를 위해서 재능 기부를 하겠습니다. 그쪽에 가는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당시 장교가 민간인은 아주 우습게 여겼거든요. 그래서 장교 클럽, 장교들만 다니는 식당에 너는 못 들어와 그랬더니 유창한 영어 실력과 벨기에 프랑스어 실력으로요, 자기가 현지 공무원들을 구워 삶아가지고 그 스타들만 다니는 식당 출입증을 얻거든요. 자기 직속 상관이 기분이 확 상해집니다. 뭐 이런 놈이 있어? 이거 뭐 명령 불복종이야? 내가 너 식당에 들어오지 말라고 그러는데 왜 들어와? 해가지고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공금횡령 혐의로 벨기에 금융위원회에서 옷을 벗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 나라로 돌아오는데 그때의 공금횡령 혐의가 그 사람을 평생을 쫓아다니는 하나의 그 딱지가 됩니다. 그런데 마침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독일이 일 차 세계대전에서 지잖아요. 그때 베르사유 조약이라는 것을 맺어주면서 승전국들이 일 차 세계대전 독일 너 하나, 너의 잘못이었어 하고 아주 가혹한 형벌을 내립니다. 알사스 로렌 지방을 프랑스로 반환해라. 그리고 자르 광산도 프랑스로 넘겨라. 폴란드와 덴마크한테 북부 지역 일부의 영토를 양보해라. 군 병력은 십만 명을 넘지 못한다. 그리고 독일의 해군은 해체한다. 라인강 이쪽에 독일 영토 쪽은 비무장지대로 만든다. 그리고 이 년 안에 오십억 달러를 반환하고 그 이후에도 독일이 경제 성장하는 거에 맞추어서 계속 승전국은 돈을 뺏어가겠다. 이런 조약을 독일이 군말 없이 사인을 합니다. 나라가 발칵 뒤집혀졌죠. 그때 독일 중앙은행의 총재는 하벤, 아, 그 사람 이름이 어, 하벤슈타인, 맞아. 하벤슈타인. 당시에 중앙은행 총재였던, 아, 또 까먹었어.
하벤슈타인. 편집 안 하고 나와요.
<laughs> 이렇게 가혹한 조건으로 배상금 문제가 타결이 됐을 때 중앙은행 총재였던 하벤슈타인은 뒤로 벌러덩 자빠집니다. 이렇게까지 독일이 그 위축이 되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냥 돈만 더 찍어서 국민들이 쓸 수 있는 돈을 계속 찍을 수밖에 없다. 그것이 그 유명한 천구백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이 년 동안 있었던 독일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입니다. 물가가 무려 이 년 동안 일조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장난감 대신에 돈을 갖고 집어던지고 집에서 혹시 추울 때 군불을 뗄 때 물건이 없으면 종이를 태워서 그 난방을 했을 정도로 돈의 가치가 크게 떨어졌거든요. 공교롭게도 그런 하벤슈타인 중앙은행 총재를 수상도 자르지 못했습니다. 왜? 영국이 독일이 다시 한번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하려면 통화가치 안정을 지키는 중앙은행 총재는 영구직으로 한다. 종신직으로 한다. 교황청의 교황처럼 말이죠. 그래가지고 자를 수도 없었는데 수상이 몰래 이 얄마르 샤흐트를 만나요.
당신 금융 전문가지? 이런 문제 어떻게 해결하지? 기다렸던 순간이 옵니다. 관직에 대한 꿈이 있었거든요. 저한테 맡겨주세요. 저 월급 안 받겠습니다. 저한테 맡겨주시면 한 달 내로 물가를 완전히 안정시키겠습니다. 자기가 중앙은행 총재를 자처를 합니다. 맡겼더니 그야말로 그 사람이 총재를 맡은 날부터 물가 상승률 제 퍼센트로 일조 퍼센트가 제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어떻게? 자기는 발권 한도를 설정했거든요. 제가 총재가 되면 이만큼 이상 돈을 안 찍겠습니다. 국민들한테 갑자기 신뢰가 확 생기면서 그 사람의 인기가 확 올라가요. 독일 안뿐만 아니고 안팎으로 얄마르 샤흐트라는 사람이 물가 상승률을 영 퍼센트로 만든 영웅이래 해서 세계 각국에서 그 사람을 만나려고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승전국이었죠. 프랑스의 총리 푸앙카레 총리가 그를 부릅니다. 불러서 어 당신이 독일 경제를 뭐 부흥시킬 사람이라며 나 좀 좀 만납시다 해서 이제 군말 없이 샤흐트가 갑니다. 근데 수상이 뭐 군기를 잡으려고 그랬는지 한 십오 분 늦어요. 그러니까 발칵 화를 내면서 지가 뭔데 나를 안 만나 하고 돌아옵니다. 그랬더니 프랑스 관료들이, 총리실 관료들이 매달려가지고 제발 우리 총리 좀 만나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갑을이 바뀐 겁니다. 돈을 갚을 사람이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치는 거죠. 사 개국원가를 했어요. 자유자재로. 그래서 독일 그 승전국들하고 독일 배상금 문제를 협상을 했을 때 다른 나라들은 두툼한 서류를 갖고 외교관들이 달려들었는데 그 수백 명의 사람들을 금융가 HjalmarSchacht 혼자서 에이포지 종이 한 장 갖고 만납니다. 영국 사람한테는 영어로 하고 그리스 사람한테는 그리스어를 하고 프랑스 사람한테는 프랑스 말을 하면서 아주 유창하게 독일의 문제를, 경제 현상을 잘 설명을 하면서 배상금을 반으로 줄여요. 당연히 국민적 영웅이 됐겠죠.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그 뭐 그쯤 되니까 이제 뭐 독일의 수상보다도 이 샤흐트의 그 명성이나 인기가 더 높아져요. 그걸 배경으로 해서 자기가 또 한 번 배상금을 낮춥니다. 독일을 믿고 나를 믿어라. 내가 다 너희들 원하는 대로 배상금 다 갚을게. 너희들이 나를 정 못 믿으면 독일의 그 자본 유출입을 감시하는 국제기구를 만들면 될 거 아니야? 내 말대로 만들면 지금 미국이 만들어 놓은 유엔의 전신이죠. League of Nation, 국제연맹보다, 연맹이라는 것보다 더 튼튼하고 안정적인 기구를 만들 수 있을 것이야. 그래서 만든 것이 지금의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입니다. 비아이에스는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독일의 배상금을 감시하기 위해서 만든 국제기구였고요. 비아이에스를 만들 때 너희들이 독일한테 돈 받아낼 것만 생각하지 말고 그 돈의 가치가 안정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승전국 통화, 영국 파운드, 미국 달러, 뭐 일본의 엔, 뭐 스위스 프랑 이런 것들을 칵테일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면 되잖아. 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그 개념을 제시를 했어요. 승전국들이 뒤통수를 맞았죠. 야, 쟤는 머리가 진짜 좋네. 이런 생각을 다 해? 얄마르 샤흐트를 살아있는 신으로 여기는데 그때 갑자기 이 사람이 딱 아나 중앙은행 총재 그만할래 하고 집어 던집니다. 자기가 생각을 해봤더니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이 시작이 되었거든요. 독일 사람들한테 긴축을 강조하면서 야, 우리가 승전국들한테 돈을 갚아야지 독일이 신뢰를 쌓을 수 있어 하면서 긴축을 강조를 했는데 대공황이 시작된 이상 그 긴축 정책이 더 이상 계속될 수 없다는 걸 알고 자기 스스로 옷을 벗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했냐? 다음번 독일의 총리가 될 사람하고 물밑에서 만납니다. 누구냐? 천구백삼십 년 구월 총선에서 제이 야당으로, 제이 당으로 부상을 한 나치당의 히틀러였습니다. 히틀러하고 손을 잡아요. 그 후에 히틀러가 내가 집권을 하면 저 친구 국민적 인기도 좋으니까 중앙은행 총재를 맡게 해야지 하고 맡깁니다. 근데 샤흐트가 나치한테 그리고 히틀러한테 고마워했을 거? 했을까요? 천만에. 히틀러, 히틀러보다 샤흐트는 자기가 더 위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는 독일의 부국강병을 위해서 히틀러를 이용할 뿐이지 히틀러는 걔는 머리가 나빠서 걔는 좋은 수상이 될 수가 없어 하고 서방 세계하고 인터뷰할 때도요. 독일의 부흥은 내가 만드는 것이지 나치당이나 히틀러가 만드는 게 아니다 하고 공경하게 얘기하고 다닐 정도로 아주 자신만만했어요. 히틀러 밑에서 무엇을 했느냐? 지금 승전국들이 독일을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 돈으로 전쟁 준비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요. 메포라는 금속 연구소라는 이름인데요. 금속 연구소라는 말도 안 되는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고 거기를 통해 가지고 중앙은행이 돈을 풉니다. 그 돈으로 히틀러가 군수산업을 일으키고요. 또 겉으로는 아우토반 같이 평화적인 일을 하는데 돈을 풉니다. 전쟁 준비를 착실하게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또 총재 임기가 만기가 될 때쯤 되니까 배짱을 튕겨요. 히틀러한테 내가 당신 도와서 군수산업을 좀 일으키긴 했는데 당신이 나한테 그 돈 빚은 좀 갚긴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국채를 발행해서 중앙은행 빚을 좀 갚으시오. 그거 안 갚으면 나 중앙은행 총재 안 해. 히틀러가 매달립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빚 갚을 테니까 당신 그 자리를 계속 지켜줘. 하고 이제 갑을이 바뀌어요. 중앙은행 총재가 수상을 갖고 놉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히틀러가 유태인들을 추방하려고 그러니까 야, 이 바보야. 유태인을 추방만 하면 어떡하냐? 유태인들 재산이 많은데 그 돈을 이용해가지고 한 번 더 튕겨 먹어야 될 거야. 오늘날 abs라는 개념을 만듭니다. 유태인이 지금 독일에서 추방을 당하지만 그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집, 공장은 언제든지 그 돌아와서 유태인들이 차지할 거 아니냐. 히틀러 정권이 끝나면. 그러니 미국과 영국에 있는 유태인들은 당신들 일가 친척이 그 독일에 갖고 있었던 부동산을 담보로 하는 에이비에스를 투자를 하시오. 독일 정부가 그 돈을 잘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시 저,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돌아왔을 때 그 안전하게 그 재산을 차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관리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에이비에스를 서방 세계를 향해서 팝니다. 오늘날 abs 개념도 얄마르 샤흐트가 처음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던 샤흐트가 드디어 히틀러가 모든 전쟁 준비를 그 끝내고 폴란드를 공격하지 않습니까? 천구백삼십구 년 십일월이었던가요? 그 직전에 그 모든 공직에서 물러납니다. 경제부 장관 안 해, 전권 특, 특임 대상가 그것도 안 해 하고 괴링한테 모든 걸 넘깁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전범재판을 받을 때요, 괴링이나 괴벨스 이런 사람들은 다 사형명, 사형을 언도받았는데 샤흐트는 무죄로 풀려나갑니다. 그 정도로 머리가 좋았어요. 샤흐트는 무슨 생각에서 나치랑 손을 잡았고 무슨 생각에서 나치랑 결별을 했을까? 지금도 영원한 수수께끼입니다. 분명한 것은 샤흐트 마음속에는 독일의 부국강병, 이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것을 위해서 자기가 모든 꾀를 내세웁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사람의 뜻을 받아서 만들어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아이에스라는 것도 있고 아이엠에프가 에스디알이라는 걸 맞지 않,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특별 인출권, 세계 각국의 통화를 칵테일에서 만든 가상의 화폐지 않습니까? 오늘날 스테이블 코인의 원조죠. 그 기본 개념을 얄마르 샤흐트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페이퍼 컴퍼니를 위한 를 통한 자금 공급, 에스피브이를 통한 자금 공급이죠. 그것을 이어받아가지고 지금 코로나십구 위기 때 미 연준하고 한국은행이 영리기업 여신을 하지 않습니까? 은행에다가 직접 대출해 주는 게 아니고 페이퍼 컴퍼니 에스피브이를 만들어서 거기를 통해서 그 자금을 공급했고요. 그 다음에 abs 개념이라는 것도 얄마르 샤흐트가 처음 만든 것입니다. 천재 중에 천재였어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요. 우리는 은행가라고 그러면 시키는 일만 잘하고 주어진 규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래야지 좋은 금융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얄마르 샤흐트는 그것을 초월한 사람입니다. 패전국이었던 독일이 오히려 승전국을 갖고, 승전국들을 갖고 놀았습니다. 금융인이라고 하는 것은 시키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고 창조적 파괴를 하는 사람이다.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얄마르 샤흐트가 나치하고 결별을 하고 나는 더 이상 나치랑 협력 안 해 하고 손 털고 나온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맞아 제가 얄마르 샤흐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메디치 미디어에서 나온 저희 책 금융 오디세이를 읽어주십시오. 제가 제일 마지막 챕터 하나를 그 사람한테 바치는 기분으로 썼습니다.
국내에서 얄마르 샤흐트를 아는 사람이 아마 거의 없을 텐데요. 저는 아주 특별한 동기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그 미주개발은행이라는 중남미 국가를 돕기 위한 국제기구가 있었는데 거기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그때 제 옆방에 있던 사람이 저를 찾아와가지고 너 한국에서 왔니? 한국은행에서 일하니? 하고 오더니 저한테 책을 하나 쓱 들이밀더라고요. 자기 할아버지가 독일에서 살았을 때 자기 할아버지가 중앙은행에 다니면서 얄마르 샤흐트의 비서실장이었어 하면서 너 한국은행에서 왔으니까 이 책 네가 관심 있을 거야 하고 절 줬어요. 그 책 제목이 My First seventy-five Years입니다. 나의 첫 칠십오 년. 자기는 독일의 역사와 함께 영원 무궁하게 독일인한테 기억이 될 거라고 자신을 하고 자기의 책, 자서전의 책 제목을 그런 오만무쌍한 이름을 지었더라고요. 읽으면서 뭐 이런, 이런 인간이 있어 하고 쭉 읽다 보니까 그 사람의 열정이 느껴졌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하고 비슷한 면이 있더라고요. 내분업에 침을 뱉어라 하는 식으로 독선적으로 국정을 운영했지 않습니까? 얄마르 샤흐트가 그랬던 사람이었어요. 자기 머리 하나만 믿고 독일이 부국강병을 위해선 이렇게 가야 돼 하고 심지어 나치를 주물럭주물럭거리고 히틀러를 하대했을 정도의 그런 배포, 교활함, 그리고 능수능란함. 뭐 히틀러 밑에서 또 바리바리 빌 때는요, 또 굉장히 저자세로 갔다가 남들 앞에서는 또 히틀러를 깔아뭉개기도 했던 교활하기 짝이 없는 사람인데, 야, 금융인 중에서도 이런 인간이 있었어 하고 인간적인 매력이 좀 느껴졌어요. 마지막에는 그 전쟁된, 전쟁이 끝난 다음에 물론 무죄로 나오기는 했지만 재산 모든 것을 압수를 당합니다. 그래서 무일푼으로 죽었고, 자기 아들은 히틀러 때문에 저쪽 폴란드에 가가지고 장교로 일하다가 죽어요. 아들도 잃고 다 슬프게 살았, 인생이 어떻게 보면 슬픈 사람인데 그 사람 마음속에 뭐가 있었을까? 무엇이 그 사람을 저렇게 뛰게 만들고 교활하게 만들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책을 제가 읽었어요. 아주 재밌더라고요. 금융오디세이 십칠 장에 다 나와 있습니다.